생일 있잖아요. 그래서 제, 제 생일에 대해서도 이제 어머님은 이제 자식을 생각하는 입장이니까 뭐 미역국이라도 소고기 넣어서 끓여 주시려고 하죠. 근데 생, 생일 같은 경우는 크게 뭐 개의치 않아요. 그냥 뭐 누구한테 뭐 생일이다 그런 말도 안 해요. 그냥 이제 어머님은 아시지만 어머니 가족들은 알죠. 음, 그니까 가족이고요. 근데 그냥 생일이면 그냥 생일인갑다. 왜 또 돌아오니까 내년에. 그, 그리고 또 그, 그, 그때 뭐 생일 뭐 막 파티가 아니고 생일빵? 뭐 그런 거 뭐 좀 친구들하고 모여서 이 축하도 받고 그런 걸 못했다 치면은 뭐 다음에 다음 연도 또 돌아오는 게 생일이니까 뭐 요새 뭐 생일 그렇게 뭐 찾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해서 다음에도 즐길 수 있는 추석이니까 어, 이왕 기왕 추석 오늘 어, 돈을 좀 어, 많이 조금 그래도 그렇게 많이는 아니더라도 뭐 두세 배는 아니더라도 좀 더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생겼으니까 거기다 대고 이제 비가 좀 오면은 뚜벅이 기사님들한테는 더 어, 좋은 기회가 되니까요. 음, 진짜 기, 음, 어, 운때가 맞고 정말 오늘 재수가 좋으면 진짜 두 배 이상도 벌 수 있겠죠. 이제 막 가는 대로 딱딱 맞고 그냥 콜수 막 떨어지고 시외 구간 타는데 오늘은 그냥 시외 구간 타지 말자. 그냥 시내 구간만 타도 콜이 바로바로 나오겠다 라고 그냥 마음을 딱 먹고 시내 구간만 타면서 그럼 배 이상 나올 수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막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분들 이제 나름대로 보람 느끼죠. 추석은 이렇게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차피 일을 하려고 마음을 뭐 드신 거면은 어, 지금 좀 주물, 잠을 주무시고, 어, 그리고 어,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알람 안, 안 맞춰놔도 어, 내가 어, 여섯 시 이후에는 출근해야겠다라고 생각하니 여섯 시 반에는 출근해야겠다 밖에. 그때는 콜이 안 나와도 미리 한 콜 먼저라도 이제 먼저 배당을 이제 배정을 받고 나면은 그 이제 콜을 잡고 나서 이제 첫 콜이 길어지면은 오래 가면은 이제 콜수는 이제 자연적으로 시간이 갈수록 어, 조금씩 늘어나니까 한 콜을 먼저 잡고 나면은 그게 시외권이라면 거기 가면 그때는 콜수가 이미 늘어나 있고 거기서 또 잡을 확률이 높아, 높으니까 뭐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나가겠다 하는 분들, 그게 계획적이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분들은 있잖아요. 알람을 맞춰놓게 맞춰놓는 분도 있죠. 근데 저는 알람 안, 안 맞추는 게 이게 사람 심리라는 게 이 계획을 딱 짜, 짜놓고 이렇게 이렇게 생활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섯 시 삼십 분이면 여섯 시면은 자동으로 눈 떼집니다. 뭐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딱 여섯 시에 눈이 떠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섯 시 그 오 분, 그러니까 다섯 시 오십오 분 그 전이에요. 대부분 여섯 시가 넘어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섯 시에 이, 일어나야겠다 생각을 하면은 다섯 시 오십 분이나 다섯 시 사십오 분 아니면은 뭐 다섯 시 오십오 분에 깨쳐요. 눈이 떠요. 떠져요. 왜냐면은 자더라도 그 마음을 미리 먹고 잤기 때문에 어, 성실한 분들은 이렇게 눈이 떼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게 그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돈을 번다는 거고, 꾸준히 하는 분들이 수익도 그래도 오차가 있지만 그래도 큰 틀에 벗어나지 않으면서 한 달에 어, 이 정도씩은 벌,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늘 추석이니까 어, 어, 그래 추석이다 라고 그냥 하고 좀 돈 좀 벌자 라고 이 마음을 드셨으면은 어, 비가 지금 비가 안 오네요. 어, 근데 이게 하늘을 보니까 비가 계속 안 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아, 비가 많이 안 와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 마음을 드시고 나가신 분들이라면 어, 그래요. 어, 내가 여기서 뭐 얻지 못한 부분은 내가 금전적으로 음, 얻었다. 이 돈을 어, 모을 수도 있지만은 추석이니까 어, 다른 때보다 부모님에게 여태까지 내가 이렇게 돈을 벌, 벌어서 뭐 선물 뭐 속옷이라도 하나 보내드렸다면은 어, 내가 여기서 평균적으로 하루 얻는 수익보다 조금 더 많이 얻었다면 그 여유분을 가지고 어, 추석은 같이 보내지 못했지만 어? 그래도 나중에 속옷이라도 딱 사갖고 부모님들에게 가시면은 가셔가지고 집에 가셔가지고 그 딱 포장된 선물을 이렇게 드리면은 부모님들 마음 얼마나 고맙, 고맙겠습니까? 음, 좀 짠하시겠죠. 고마운 마음보다는 제가 봤을 때에는 모든 부모님은 그래요. 어, 자기 자식이 어, 아무래도 일을 하더라도 어, 평범한 직장, 특출나진 않지만 이게 내가 뭐 전문 직종, 그냥 뭐 의사, 뭐 검사, 공무원 그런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제 회사라 회사 들어가던가 어? 아무래도 좀 부모님들은 노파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대리운전하는 동안 사고 위험성에 대한. 그러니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직업의 특수성은 좀 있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선물을 드렸을 때는 모든 부모님들이 음, 자식 앞에서 선물을 드렸는데, 부모님을 위해서 선물을 드렸는데 어, 어떻게 눈물을 보이시겠습니까? 근데 속은 우시죠. 왜냐하면 이 내 아들이, 내 딸, 내 딸이 연휴 동안 남들 쉬는 때, 남들 쉬는 때 이렇게 일을 해가지고, 응? 갖고 온 선물인데 그 일도 음, 어, 부모님들은 항상 조바, 조바심을 가져요. 대리기사 하시는 분들은. 근데 그때 음, 그렇게 어, 위험, 어떻게 보면 위험한 일을 하는데 그거를 남, 남들 다 즐긴 시간에 악착같이 해가지고 벌어가지고 그거를 음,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앞에 이렇게 딱 드리면은 고마움도 고마움이지만 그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죠. 솔직히 아프시겠죠. 속으로 많이 우시겠죠.
그렇다고 선물 주-, 아, 어, <laughs> 드리지 말라는 말씀은 안 합니다. 선물 드려야죠. 여유가 되면. 여유가 안 되면 이 돈을 좀 더 벌었으면, 여유가 안 되고 내가 좀 급하다 하면은 내 급한 살망도 책임져야죠. 근데 여유가 된다면은 그 다, 다 나머지 돈으로 부모님 속옷이라도 하나 사드리면은, 어, 이것이, 음, 말, 누차 말씀드렸지만 대리운전 평생 할 거 아니니까 나중에는 지금 마음은 부모님이 아, 이제 아프셔도 고마움도 느끼시죠. 당연히 느끼시죠. 나중에는 이제 부모님이 그렇게 만족할 직장은 아니어도 그래도 조, 조바심이 나는 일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아들이 일을 갔을 때, 음, 마음 한켠에 그냥 이렇게, 어, 두려움이 있고 하는 일이 아닌 이상 그때 이제 가면은, 음, 그런 직장을 얻어서 예, 그때는 뭐 이제 그래도 뭐 좀 떡값이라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회사에서 대리기사는 떡값이 어디 있습니까? 예, 떡값이라도 나온다면 그걸로 해서 그때는 속옷을 사, 사, 사드렸다면 이번에는 이제 간절기니까 뭐 바람막이를 사드리든가, 응? 뭐, 뭐 유명 메이커 있지 않습니까? 그거 뭐, 뭐, 뭐 아이더 뭐, 뭐, 뭐 있고 뭐 밀레 있고 뭐 네파 있고 그거요. 제가 유명 메이커 말씀드리는 게 비싼 옷을 사드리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그 인터넷 있잖아요. 가격 비교하는 거 가면은 그 뭐 조금 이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막 보면은 나와요. 이렇게 상품이 오면은 막 삼십 얼마. 이, 이 택표 그 있잖아요. 태그가 띄기 하면 삼십 얼마였어요. 이, 삼 년 전에. 근데 한 삼 년만 지나도 <laughs> 십만 원 안으로 뚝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 그, 그렇게 막 쪼잔하게, 이거 쪼잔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요새 옷은 유행 같은 건 그렇게 안 타요. 그냥 몇 년이 흘러도 저도 옷을 그렇게, 저는 좀 깔끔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막 집 청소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깔끔한 게 아니고 다른 건 몰라도 옷은 진짜 좀 오래 입어요. 이 여기 이쪽에 지금 이게 옷이 하나 있거든요. 어, 옷이 하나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게 네파 건데 그때 당시에 이게 겨울 옷인데 겨울 옷을 <laughs> 차 안에 일 년 내내 갖고 다니네요. <laughs> 참, 이런, 이, 이런 부분에서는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이 옷을 지금 이, 입은 지가 십 년이 가까이 됐는데 어디 나가도 이 옷이 이렇게 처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후지다. 왜 그러냐면 저는 옷은 좀 깔끔하게 입는 편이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찢어먹거나 그런 경우가 없어요. 담배는 피지만 풀빵구도 한 번도 안 내요, 저는. 어, 담배도 필 때 조심히 피니까. 그러니까 이 옷을 입고 나가도 그냥 요새는 막 유행 뭐 타는 옷들이 그렇게 특출나게 이- 유행 타는 옷이 매년 나오긴 나오겠죠. 돈 있는 사람들은 그거 시상품이니까 뭐 돈 있는 사람들은 뭐 삼, 사십, 오십 주고 사겠지만 그렇게 뭐까지 주고 살 필요도 없고 그럴 여유도 없고, 그거 뭐 딱 일 년, 이 년 지나면요 반값 이상 떨어져요. 그 한 이 년 지나면요. 사실은 제가 어, 지금 감기가 걸렸잖아요. 어, 사실은 지금 제가 인터넷 쇼핑 그렇게 막 자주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냥 엊그저께 감기가 걸려갖고 지금 긴팔을 이제 새벽이 되면 요즘 추워요. 추우니까 이제 긴팔을, 긴팔이 아니고 이제 앞에 그래도 이제 그 간절기 옷은 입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랬는데 어, 그때 감기가 걸린 상태에서 이제 음, 그때 이제 대리 일을 할 때였는데 새벽이 다 됐어요. 이제 익산에 돌아갈 시간이 안, 어, 차는 없어요. 이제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전, 전주였던 것 같아요. 전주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전주 신대권도 콜이 없더라고요. 근데 어, 버스는 한 두 시간 있어야지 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감기가 걸렸고 그 두 시간을 그냥 이제 요즘은 밖에서 기다리진 않아요. 두 시간 정도는. 또 콜이 뜰 언제 어디서 뜰지도 모르지만 그게 딱 있어요. 그때 안 뜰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으면은 그냥 피씨방에 갑니다. 그때 가서 피씨방에 가갖고 그냥 그 옷을 제가 딱 그 사이트 들어가갖고 비, 가격 비교해가지고 어, 골랐는데 음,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음, 제가 좀 옷에 대해서는, 아, 이건 옷이 아닙니다. <laughs> 좀 열이 나고 벗, 벗은 거예요. 옷에 대해서는 좀 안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제 사이즈가 이게 이 신체 사이즈가 정 사이즈이기 때문에 딱 거기에 맞으면은 거의, 음, 반품하는 경우가, 교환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어, 그냥 그래도 있죠. 이 모니터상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 왔을 때 색깔, 음, 그죠. 그 품이라는 게 있죠. 근데 그런 것도 제 옷에 있어서는 거좀 이렇게 거의 사다 보면 좋아요. 내가 원했던 만큼 이 가격대에. 근데 엊그저께 제가 아이더, 아이더 이 바람막이, 아니 바람막이가 아니고 그 제가 처음 사보는 건데 그 고스텍? 그, 그, 이 비가 와도 이렇게 안으로 스며들지 않는 거, 고어텍이라고 합니까? 아이, 뭐 이렇게. <laughs> 고어텍은 제가 처음 사보거든요. 근데 아이더 그게 가격 비교하니까 삼만, 음, 제일 최저, 최저가가 어, 무료 배송 있으면 그걸로 해갖고 최저가가 삼만 이천 얼마 이걸 샀는, 샀어요. 그래서 속 마음, 이제 마음을 비고 사요. 좀 얼마나 좋을까. 그래도 나갈 때는 좀 깔끔하게 보이자라는 게 있는데, 딱 왔는데, 딱 입어봤는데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회가 되면은.
어, 아, 진짜 잘 샀다. 그냥 감기 걸려갖고 이제 좀 입어야 할 것 같은데 겨울옷은 좀 많아요. 겨울옷 한 세 개 돼요. 어, 그것도 다 이제 막 싼 가격대에 샀는데 이건 정말 진짜 싼 가격대에 이런 옷, 이런, 이런 옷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고. 그래서 택을 딱 보니까 삼십일만 삼천 원이요. 삼천 원인가 기더라고요. 원래 가격이. 근데 제가 그걸 이만 삼, 이만 삼천이백 원에 샀어요. 그리고 딱 봐도 뭐, N, 뭐, 근데 제조년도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짓말을 못하니까 제조년도가 삼십일만 얼마짜리를 이만 삼천이백 원에 샀는데 제조년도가 이천십오 년인가 십사 년인가 되더라고요. 개의치 않습니다. 입어보고 사람들이 막 제 옷만 보고 다닙니까? 이게 남 의식하지 말아요. 자기들 걷기도 바빠요. 나 남들 신경 안 써요. 근데 그 옷은 어디 나가도 아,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옷은 제가 그래요. 제가 옷은 좀 보는 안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머님도 막 항상 저한테 어머니 아버님 막 옷을 인터넷에 사면은 훨씬 반절 이상 막 어쩔 때는 막 그냥 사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으니까 그걸 저는 옷을 한 번 사면은 막 거의, 거의 보면 막 십 년 이상 입어요. 이렇게 막 이제 겉옷 같은 경우 속옷은 아니지만 속, 속옷 같은 경우는 안 되죠. 그렇게 십 년 이상 입어요 진짜. 그 입어 입고 나서도 빵꾸 하나가 나- 안 나요. 어, 찢어지지가 않아요. 옷을 아끼는 편이라. 그리고 한번 찢어지면 속상한 것이 오래가요. <laughs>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도 털어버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항상 조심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옷을 입어도 이 옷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십 년 넘게 입어도 무난하겠더라고요. 찢어지지 않는 이상. 어, 뭐 어차피 뭐 제가 뭐 살이 쪄, 뭐 얼마나 막 많이 붉거나 빠지거나 해도 품은 맞으니까 어깨가. 그래서 아, 보람을 많이 느꼈죠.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네파 아이더 뭐 밀레 뭐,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아, 그 돈 못 벌어요 하루에. 음, 추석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여유분 있으면은 인터넷 사이트 가가지고 요새는 그렇게 시간에 따라서 유행이 나도 옷이 이렇게 태가 나는 옷이 그렇게 없어요. 없고 누가 뭐 그렇게 보고 다니지도 않고 그냥 색깔 이쁘고 디자인만 괜찮으면 오래 입으니까 그- 그렇게 해서 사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어, 그렇게라도 사드리라는 말씀이고 여하튼 추석이니까요. 기분 좋게 일을 하시려고 하신 마음 드신 분들은 어, 열심히 해서 돈, 조, 어, 좋은 수익을 창출하기 바랍니다. 좋은 수익 창출해서 어, 돈이 정말 여유 있게 남은 분들은 부모님들께 속옷이라도 한번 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저도 추석 어, 원래 뭐 저는 뭐 명절이나 뭐 제 생일 같은 거 그렇게 개의치 않아서 <laughs> 별로 느끼지 못하는데 추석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보내서, 어, 운도 많이 따라야겠지만은 평소보다 그래도 돈은 더 조금이라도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어, 정말 그렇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끼세요. 음, 예. 뭐 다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적히시고 마음이 너무 안, 어, 일, 일이 나가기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쉬세요. 뭐 쉬는 것도 무방하지 않습니까? 어, 여튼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안전운전 특히 조, 조심하시고요. 막 콜 많다고 막, 어? 돈 막 좋은 기회라고 해갖고 콜 많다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갖고 막 이거 이, 이 차 타면은 바로 막 저 차 타고 조수님 모시고 해갖고 수익 올리, 올리려고 너무 조바심 내지 마세요. 사고 납니다. 진짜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진짜 연휴 때 사고 나면 더 큰일 납니다. 지금 가족들은 다 이제 형, 형제, 부모님들 모여갖고 지금 안에서 이렇게 음식하면서 이런 담소 나누면서 즐기고 있는데, 어, 나름대로 좋은 뜻으로 와갖고 돈 벌자고 했는데 막 콜수도 많다고 손님 빨리빨리 오시자고 신호 위반하고, 응? 단속 카메라 없는 데서 해갖고 신호 위반하면서 그렇게 빨리 가, 가, 가면서 빨리 또 다른 걸 잡자. 그러다가, 그러다가 보면 사고 납니다. 사고 나서 만약 조금이라도 다치게 되면 어디 갑니까? 병원 가죠? 예. 병원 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정도로 나면 이제 경찰차 뜨죠. 그럼 이제 집에 연락하겠죠. 가족끼리 삼삼오오 모여갖고 음식하면서 이렇게, 어, 재밌는 얘기하는 그 와중에, 음, 음? 며느리도 있고 손자도 있고 그런 와중에 경찰서나 <laughs> 병원에서 전화가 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도 불효예요, 불효. 그게, 그게 불효예요. 돈 욕심 부리지 말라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 열심히 조금이라도 하면은 조금이라도 더 벌 수 있으니까 그 정도만 하시고, 막 오늘 막 그냥 딴 데 벌었던 것보다 막 배 이상을 벌겠다고 해갖고 막 속력 내시고 막 신호 위반하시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고 나면은, 어, 만약에 병원까지 가게 되면은, 어? 그 집안 <laughs> 추석 집안 추석 때 어? 같이 그 재밌게 지, 지내려고 했던 그 가족들 분위기는 추상집 됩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조심하시라는 겁니다. 안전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고, 좀 더 여유가 남, 남아서 부모님께 작은 속옷이라도 사, 사드리고 나서 부모님 감사히 이거를 받아들이면은 그것이, 그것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안전 정말 조, 조심하셔야 합니다. 추석 때 안전 조심하시고, 어, 드시는 거는 뭐 이제 좀 다른 때보다는 그래도 이제 집에 가 이제 아, 가지 안 가지 않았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가셔가지고 전이라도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하면서 어 그렇게 즐겁게 안전 안전하게, 첫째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돈도 어 좀 많이 버시길 바라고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어, 동병상련이라고 하죠. 같은 같이 일하는 입장이잖아요. 어, 같은 일을 하는 입장이면 거좀 동료지요. 그죠. 저는 그렇지만은 저는 이제 이렇게 길을 가다가도 이런 뭐 어, 대리기사님들하고 이런 이렇게 얘기를 나누지 않는다고 했지만 그래도 여하튼간에 같은 직종에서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마음이 더 가지 않겠습니까? 그분들하고 뭐 경쟁, 경쟁, 경쟁은 아니죠. 그건 어, 그냥 그분들도 많이 벌기를 바라는 거죠. 어, 경쟁할 수도 없는 거고요. 음, 그니까 어, 그런 마음에서 저도 지금 대리기사로서 어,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안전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추석 즐겁게 보내시고요. 아, 또 다시 동영상 올릴게요. 감사합니다.